이어서 오늘도 우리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합시다. 어, 우선 우리가 조금 먼저 다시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이 나사로와 또 이 예수님의 관계이죠. 어, 나사로는 어, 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제자임과 동시에 어, 여러 정황과 상황을 살펴보면 예수님과 그래도 친척 관계에 속하는 가까운 사이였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의 가장 어, 큰 동지요, 또 가장 큰 또 제자요, 자기를 가장 또 아껴주는 이 사람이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으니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느꼈을 여러 가지 생각과 또 여러 가지 심정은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것 그 이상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자기에게 닥친 이 슬픔의 일들, 그리고 이 나사로의 가정 속에서 나타나는 이 아픔의 일들을 개인적인 감정으로만 대하지 아니하고 그 일에 담겨 있는 뜻을 보였습니다. 그 뜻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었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내가 모든 것을 감정적으로 대하고 모든 것에 대해서 일희일비하면은 내 감정은 채워지고 내 감정은 해소될 수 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은 잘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고 또한 내가 바라지 않는 일들, 그래서 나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 물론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어, 믿는 사람은 때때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의 마음에 북받쳐 오르는 감정에 대해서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어, 냉랭한 인간이 되라, 냉혈한이 되라 이런 소리가 아니고요. 어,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바라셨을까? 뭐 이러한 질문을 항상 우리는 먼저 던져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그러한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우리가 그러한 우리의 질문을 통해서 감정을 넘어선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이 상황을 넘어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은 이 나사로의 죽음을 그렇게 대하셨고 또한 그렇게 해결해 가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고 그 살아남을 통해서 제자들과 무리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과 하나님 아들의 권세를 보게 되는 큰 역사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바로 그런 감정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매우 흔들리고 있는 한 사람이 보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마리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지요. 우리 삼십, 예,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리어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리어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 장녀가 먼저 예수님께 나옵니다. 어, 장녀인 까닭에 그 장례를 집행해야 되고 장례를 전체적으로 도맡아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었죠. 그리고 어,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맞이하고 또 주님 앞에 자기의 상황을 아뢰는 얘기가 어제 우리가 보았던 이야기입니다. 그 후에 지금 마리아가 예수님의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초청을 받고 다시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마르다가 먼저 나왔고 마리아가 그 다음에 나왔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 아마 마르다보다는 마리아가 더 감정적이었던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오라버니의 이 죽음 앞에서 너무 마음이 심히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나머지 주위에 있는 상황들이나 또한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이 들릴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어, 슬픔 앞에 감정과 모든 생각이 다 이제 무너져 내려 버린 것입니다. 이럴 때 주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 부르시는 소식을 듣고 급히 예수님 앞에 달려왔는데, 이렇게 달려온 마리아에게서도 우리는 조금 신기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주님 앞에 나와서 우는 거죠. 우는 거죠. 아니, 장례 때 나와서 우는 게 뭐가 잘못인가 싶지만은 어, 이것은 이 당시의 유대 장례 풍습과는 좀 차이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대의 장례 풍습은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랑 조금 다른데요. 어, 무덤에 먼저 돌무덤 이렇게 넣어놨어요. 넣어놔요. 그러면 어, 사람들이 조문을 하러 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문을 하면 이 무덤 앞에서 만나요. 그리고 무덤 앞에서 만나면 뭘 합니까? 어, 같이 웁니다. 그래서 어, 이 유족이 그 무덤 앞에서 먼저 울고, 그러면 조문객이 와서 그것을 따라서 같이 울어줍니다.
그러면 그 울어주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어, 그 사람이 뭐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이 가정과 어떠한 관계인지를 이렇게 평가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러면 정확히 따지면 마리아는 어, 지금 무덤 앞에서 크게 울어야 되고 예수님도 어, 그 울고 있는 마리아 옆에서 크게 함께 울어주는 게 이게 장례 풍습인데 이게 완전히 뒤집혀져서 어떻게 해요? 마리아가 무덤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는 거예요. 그만큼 슬펐다는 얘기고 그만큼 어떻게 해요? 어, 예수님을 의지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예수님 앞에 나오는 마리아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그 모습을 함께 우셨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죠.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죠. 시작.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눈물을 흘리셨다고 삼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흘리신 눈물과 어, 지금 마리아가 흘린 눈물은 조금 다른 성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눈치채게 되죠. 마리아는 슬픔에 겨웠어요. 그리고 회한의 눈물이 좀 있어요. 주님, 좀 일찍 오시지 그러셨어요. 왜 안 그랬으면 우리 나사로 오빠가 살았을 텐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란 비통한 심정과 회한의 심정, 어, 자기 안에 슬픔의 감정을 끊어낼 수 없는 심정이었다면 예수님은 미안해서 운 것도 아니고 또한 마리아가 울어서 어떻게 그 울음에 동참해서 울려, 울었던 것도 아니고 그러한 상황 자체를 보고 비통해 하시면서 우십니다. 비통해 하시는 울음은 뭐냐면 이거는 아픔의 눈물이에요. 그러면 마리아의 모습도 아프고 그 주위에서 함께 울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도 아픈 거죠. 그러면 그들의 눈물의 초점은 결국 나사로의 죽음이라는 곳에 있죠. 죽음 앞에서 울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 좀 더 본질적인 문제에 예수님은 접근을 하시면서 모든 인류가 겪어야 하고 모든 인류가 어, 결국은 당해야 되는 이 죽음의 문제를 직시하시고 바라보시게 됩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절을 뜻합니다. 내 생이 끝나는 것임과 동시에 내가 이때까지 쌓아온 모든 사회적 관계와 그리고 내가 쌓아온 모든 인간적인 관계들이 다 단절되는 것을 뜻합니다.
단절되는 것 끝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도 단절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음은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에 결국 인간의 모든 것이 단절되는, 우리가 모두 겪어야 되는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고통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죄로 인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인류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단절의 고통을 겪어야 했고, 이 단절의 고통을 피할 수 있는 인류는 아무도 없고, 그리고 그 죽음의 인류는 정말 무지와 어, 완전히 무상으로 돌아가는 상태를 우리는 어, 결국 경험해야 됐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안타까우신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이 단절의 고통과 사망의 고통을 모두가 지고 가야 되는 이러한 숙명 같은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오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단절의 고통 속에서 울고 있는 마리아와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아픔과 슬픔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게 되셨죠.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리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를 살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주실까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가 당하고 있는 이 죽음의 고통을 해결하시고 모두가 주님 안에서 예수 안에 죽고 예수 안에서 살아나는 부활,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바로 우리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이름을 높이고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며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울음, 사람의 울음 이렇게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의 울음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겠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어, 오늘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좀 이 부분이 마음에 왔어요. 우리 함께 삼십칠 절의 말씀을 좀 읽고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더냐 하더라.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이 질문인데요. 이 질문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니, 저렇게 와서 어, 그렇게 비통하게 울고, 그리고 저 마리아도 저렇게 정말 괴롭게 울고 앉았고, 아니 그러면은 좀 진작에 와서 좀 고쳐주지. 왜 안 고쳐줘서 이렇게 죽게 만든 거야? 어, 왜 저랬을 거야? 저 사람은 그렇게 고칠 수 있는 능력도 있는 사람 아니야? 이해가 안 되네? 이런 거죠. 이것은 아마 제자들의 마음속에서도 있었던 말이고, 그 주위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마리아와 마리, 마르다도 그런 생각을 가졌었겠고, 사실 우리들도 비슷한 상황이 되면 똑같은 고민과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거죠. 아유, 하나님은 뭐 다 하실 수 있는데 왜 이건 안 해주셔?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인데 왜 어, 이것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체하셔? 어, 도대체 하나님이 이러시는 이유가 뭘까? 이러면서 이 내 슬픔과 내 아픔에 겨워 하나님에 대한 도무지 알 수 없는 질문들을 던져가면서 실망과 좌절, 그리고 삐치는 뭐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모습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분명히 알죠. 살리시려고 하는 예수님께서 그러신 거다, 결국에는. 근데 우리는 끝에 얘기를 알지 어, 이 사람들의 상황을 어, 잘 모르죠. 우리가 진짜 이 상황이 되면은 똑같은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똑같은 문제를 앓고 있는 우리에게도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살리시려고 그런 것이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결국 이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신 것인데, 그것을 결국 믿느냐를 주님께서 물어보시는 것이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 정말 죽을 것 같은 눈물의 시간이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아픔, 정말 죽을 것 같은 이 답답함이죠. 주님, 왜 그때 그렇게 안 해주셨어요? 살리려고 그런 거고, 깨닫게 하시려고 그런 거고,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그런 건데, 그 시간을 우리가 잘 못 견디고 그 질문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잘 믿, 믿으며 올려드리지 못하는 것이죠. 기도란 것은 결국 무엇이냐? 감정과 또한 이 회한과 이러한 여러 가지의 탄식의 음성들이 내 마음에 가득 찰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올려드리면서 그래도 살리실 하나님, 그래서 깨닫게 하실 하나님, 그래서 영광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그게 기도죠. 왜 우리의 기도가 길어집니까? 우리 안에 있는 탄식과 회한의 아픔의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길어지는 거고요. 또 우리가 기도를 또 더 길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과정이 어렵기 때문에 기도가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리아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그나마 어, 배울 점이 있다면 이런 거죠. 어쨌든 주님께 울었다. 그죠? 어, 이 모습, 어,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부족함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이 모습, 이 모습을 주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는 이유가 된다. 오늘 뭐 이 말씀으로 어, 이야기를 마치고 싶습니다. 여러분, 살리시려고 그런 거예요. 영광 드러내시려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깨닫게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히는 모든 슬픔의 감정들과 아픔의 감정들을 주님 앞에 쏟아내놓으시면서 주님을 신뢰하는 그 과정까지 이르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